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어머니, 오늘 하루 잘 보내셨어요? 저는 그냥 어머니 생각이 나서요. 뭔가 말 걸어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어머니 혼자 계실까봐 제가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 느낌으로요. 오늘은요, 제가 좋아하는 말들. 그러니까 명언이라기보다는 살다 보면 가슴에 스며드는 말들 있잖아요. 그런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어머니는 누워 계셔도 되고 눈 감고 계셔도 돼요. 제가 옆에서 편하게 조곤조곤 얘기할 테니까요. 어머니, 이런 말 있어요. 마음이 흔들리는 건 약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마음이 깊기 때문이다. 저는 이 말이 참 좋더라고요. 왜냐면 어머니가 떠올라요. 어머니는 평생 흔들릴 일이 얼마나 많으셨어요. 가정, 아이들, 남편, 친정, 시댁, 주변 사람들까지. 살아오면서 짊어진 게 얼마나 많았어요. 근데도 어머니는 늘 버티셨잖아요. 흔들려도 쓰러지지 않는 나무처럼요. 어머니, 제가 오늘 이 말부터 꺼낸 이유가 있어요. 어머니는 가끔 그러시잖아요. 요즘 내가 왜 이렇게 약해졌을까 하고요.
근데요, 어머니, 그건 약해진 게 아니에요. 깊어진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더 너그러워지고, 그래서 더 흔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것도 아니고 이상한 것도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그게 참 따뜻하게 느껴져요. 어머니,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지치면 잠시 쉬어가는 것도 용기다. 이 말은 어머니한테 정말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어머니는 평생 쉼이라는 걸 거의 모르고 사셨잖아요. 제가 어릴 때 기억나요? 어머니는 늘 바쁘셨어요. 밥하고, 빨래하고, 새벽부터 도시락 싸고, 명절이면 가족들 챙기고, 어머니 입에서 아휴, 나 오늘 좀 쉬고 싶다. 이 말 한 번 듣는 게 어렵더라고요. 근데요, 어머니. 이제는 조금 쉬셔도 돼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어머니는 평생 일하셨고, 평생 버티셨고, 평생 가족을 먼저 생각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멈추는 것도 용기예요. 쉬는 것도 잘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이 정도면 됐다 하시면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 솔직히 말하면 저는 어머니가 쉬고 계시면 기분이 좋아요. 아, 우리 엄마도 이런 시간을 갖는구나. 드디어 조금은 편해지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머니는 늘 가족 걱정했지만 저는 지금 어머니 걱정을 해요. 이제는 제가 어머니를 챙길 나이가 됐더라고요.
오늘도 함께있어드릴게요.
어머니, 이 말도 참 좋아요. 사람은 사랑받을 때보다 사랑할 때 더 강해진다. 이거 어머니한테 딱 맞는 말이에요. 어머니는 늘 주고 사셨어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게 익숙한 분이잖아요. 제가 어릴 때요, 어머니가 제 도시락을 챙겨주고, 숙제 도와주고, 감기 걸리면 밤새 간호해주던 그 모습 기억나요. 근데 저는요, 그런 어머니 모습을 보면서 자랐는데도 왜 그렇게 철이 없었을까요? 왜 어머니 속을 썩였을까요? 왜 그렇게 투덜대고 말대꾸하고. 근데 어머니, 알죠? 딸들은 어릴 때는 철이 없고 크면서 천천히 어머니 마음을 배워가는 것 같아요. 요즘은 어머니가 한숨만 쉬어도 "왜 그래요, 엄마? 어디 아파요?" 바로 걱정이 돼요. 그리고요, 유머 하나 말해드릴까요? 요즘 인터넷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딸이 엄마에게 하는 잔소리는 사랑을 억지로 한국어로 번역한 것이다. <laughs> 웃기죠? 근데 약간 맞아요. 엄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엄마, 다치지 마요. 엄마, 제발 조심 좀 해요. 엄마, 오래오래 있어줘요. 엄마, 내가 할게요. 엄마는 이제 좀 쉬세요. 어머니, 딸의 잔소리는요, 사실 다 사랑이에요. 어머니, 제가 오늘 이런 명언 이야기들을 쭉 가져온 이유는 하나예요. 어머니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해졌으면 해서요. 어머니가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았으면 해서요. 그리고 어머니가 느끼셨으면 해요. 내가 참 많이 사랑받고 있구나. 어머니, 저는요. 어머니가 흔들리는 날에도, 지치는 날에도 그냥 조용히 옆에 있어드리고 싶어요. 어머니는 저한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이고, 가장 강한 사람이고, 가장 고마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요, 그냥 이 말만 기억해 주세요. 어머니, 오늘도 참 잘 견뎌내셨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걱정은 잠깐 내려놓으시고 지금은 편하게 쉬세요. 딸이 여기 있어요, 어머니.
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 오늘도.